예, 더불어민주당 기동민입니다. 해병대 사령관님, 지난 8월 국회에서는 되게 고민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리고 인간적인 모습도 많이 봤고, 한 2개월이 가까이 지났는데 많이 정리가 되셨네요. 근데 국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잘 정리가 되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시기시기마다 아마 선택하고 판단해야 될 것이 올 텐데, 그리고 또 마무리를 어떻게 잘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있으실 텐데, 오로지 해병대만 생각하고 국민만 생각하고 잘 선택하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묻겠습니다. 지난 9월 13일 순직 해병과 함께 작업하다가 구조된 모 병장의 어머니가 1사단장 업무상 과실치사상 직권남용 권리방해 행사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했습니다. 해당 병사는 외상증후군을 앓고 있고요. 엄마 내가 순직 해병을 못 잡았어 하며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있는 상황이라고 전해지고 있어요. 정치적으로 조금 과도하게 의미를 해석을 해보면 가해자와 피해자는 즉시 분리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전에 이종섭 전 장관이 지휘 책임과 법적 책임은 별도라고 언급하면서 해병대 1사단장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이렇게 밝힌 적도 있고요. 신원식 장관 청문회에서 1사단장에 대해서 지휘 책임과 이 보직 해임에 대해서 강하게 주문했고, 혹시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1사단장에 대한 인사조치나 징계처분 주문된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다면 해병대 사령부나 해군본부 차원에서 지휘 책임을 물을 생각은 있습니까?
모든 조사가 끝나고 나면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조치 예정입니다.
모든 조사가 끝나고 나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하겠다? 그거 언제 하시려고 그러세요? 도대체 이 사건이 터진 지가 몇 개월이 지났는데 그런 한가한 얘기를 하십니까? 만약에 그게 민간에서 아니면 공직사회에서 이런 일들이 터졌는데 아직도 분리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하면 그 납득을 할 수 있겠어요? 상식적으로 한번 판단해 보세요. 사령관님, 그거 납득할 수 있겠어요?
지금 경북경찰청에서 그 관계를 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경찰청 판단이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그럼 선제적인 조치를 하지도 않고 무슨 법적인 책임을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부대 내에서 부대를 제대로 지휘 감독 통솔하지 못한 그런 관리 책임을 묻고 있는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모든 조사 결과가 나오면 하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안 돼요?
지금 정상적으로 사단장 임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요. 사병들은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 부대 지휘를 제대로 잘 하지 못해서 법적 책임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관리 이 지휘 책임들이 분명하게 있는 것인데 그 고통을 그대로 감내하도록 놔두는 게 그게 해병이 할 일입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거 보세요.
올해 포항 특정경비지역사령부 일명 포특사 무단 부대 침입 두 차례 발생한 거 보고 받으셨죠?
네, 보고 받았습니다.
해병대 1사단이 포특사 사령관을 겸직하고 있죠. 이 내용이 이해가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민간 경비업체 대표 A씨가 방첩사 소속을 사칭해서 침입한 후에 2시간 30분가량 부대로 활보했어요. A씨는 1사단장을 단독으로 만나서 10분 넘게 우엉차를 대접받으며 면담까지 진행했습니다. 이해가 가세요? 납득이 가시냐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점을 식별해서 지금 후속 조치하고 있습니다.
또 보세요. 지난 12일에는 포특사 내 해병대 교육훈련단 통문을 통해서 70대 민간인 B씨가 들어와서 15분 동안 영내를 배회했습니다. B씨는 해병대 1사단 정문으로 나가는 과정에서 무단 침입 사실이 적발되었어요. 이게 가능한 얘기예요? 책임 안 물어요?
그 부분
이때도 이제 이 현장 지휘관들 뭐 이런 사람들 잘못하고 책임지는 걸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방금 두 번째 저거에 대해서는 현재 지금 해병대 사령부 차원에서 지금 조사 중에 있고, 조사 결과가
언제까지 조사를 하는 거예요 도대체? 4월 달에 있었던 일이고, 그리고 또 순직 해병 사망 사건 수개월 전에 있었던 사안이고, 도대체 조사 다 날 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는 선제적인 조치를 해야죠. 당연히 분리 조치를 해야 되는 것이고 보직해임해야 되는 것이고 지휘라인에서 배제해야 되는 것 당연히 조직훈련의 기본 원리 아닙니까? 누가 뒤 봐주는 사람 있어요 지금도? 대통령실에서 못하게 합니까? 국방부 장관이 못하게 합니까? 아니면 해군 참모총장이 못하게 해요? 아니 해병대 사령관이 책임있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까지 조사하고 있을 거예요?
각 기관에서 조사할 부분은 조사하고 저희들 해병대 사령부 차원에서 조사할.
그러니까 언제까지 조사할 것이냐고. 4월 달에 있었던 일이고 수개월 전에 있었던 일이고 지금도 병사들은 고통받고 있고 그 부모들은 공수처에 수사 의뢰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언제까지 봐주고 있을 거냐고요. 아니 사령관님 그렇게 물에 물 타는 듯 술에 술 타는 듯 하면 안 됩니다. 법적인 책임은 다른 기관에서 물으라고 하세요. 그런데 이런 문제를 야기한 그런 지휘 책임자에 대해서는 보직해임을 하든지 지휘선상에서 배제를 시키든지 기본 아니에요? 답변해 보세요.
위원장 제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4월 달에 있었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든 조사가 끝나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조치가 다 완료가 되고, 그 다음에 방금 말씀하셨던 두 번째 있던 10월에 발생했던 교육훈련단을 통해서 70대 노인이 침입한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해병대 사령부에서 나가서 지금 현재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조사가 마치는 대로 관련자들하고 필요한 지휘 책임이 있다 그러면은 그것까지 책임을 물을 예정입니다.
하나만 더 봅시다. 4월 달에 한 건 이미 지휘 책임까지 다 책임을 물었다고 했죠?
그렇습니다.
거기에 그 1사단장 포함이 안 돼 있는 거네요.
네, 사단장 포함 안 돼 있습니다.
도대체 그분은 뭘 해야 조치를 당하는 겁니까?
예.
뭘 해야 책임을 지는 거예요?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예, 다음에 추가 질의하십시오.